자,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 0보다 크다이고요. 이것이고 이것일 때 함수 fx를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그냥 여기서 어? 어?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못 푸는 거고 어? 하셨던 분들은 풀었을 거고 뭐 그렇겠죠? 자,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어요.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습니다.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는 거를 적분하시게 되면 ln 분모가 되죠. 여기서 절대값은 fx가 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뭐 굳이 씌워줄 필요는 없을 거고요. 자, 좌변 적분한 게 얘면은 우변도 적분하셔서 2x 적분상수 c 붙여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x에다가 0을 넣을게요. X에다가 0을 넣으면 이렇게 되는데 f0이 2라고 했으니까 결국 c가 1이 됩니다. 그러면은 lnfx가 2x 플러스 1이니까 fx는 무리수 2에 2x 플러스 1 거듭 제곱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